있었던 거예요. 원래 있었던 거죠. 그죠? 태양이 집에 간 거 아니죠? 그죠? 어. 그럼 우리의 자성 광명은 어디에 있을까요? 원래 있는 거죠. 원래 떠 있는 거죠. 그런데 어느 때 이렇게 가려져 버리죠? 욕심과 경계와 집착과 탐심과 진심과 이런 거에 의해서 그 광명이 싹 아까 회색빛 먹구름처럼 싹 가리게 되죠. 그 가리게 되면 내 안에 자성 광명이 있다는 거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그래서 계속 바깥으로 향해서 누군가를 향해서 계속 원망하고, 그쵸? 질투하고 화살이 계속 밖에 있죠. 그런데 자성 광명이 내 안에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될 때 그때부터는 내 안에 다시 마음을 돌리게 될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기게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삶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각자 안에 있는 공정영지의 빛이 꺼지지 않도록 마음의 등불을 밝히는 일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각자 안에 일원상과 같은 공정영지의 빛이 꺼지지 않도록 적공을 하는 일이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정말 중요한 일이 아닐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자성광명이 빛나도록 각자 자명등을 하나씩 제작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명등이 어디에 있을까요? 네. 자, 오늘은 각자 일원상을 이제 자명등 한번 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와 같이 각자 여기 일원상이 있습니다만은 각자 일원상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각자 일원상 모양은 다 다를 수가 있어요. 이게 지금 가-, 내가 안에 가지고 있는 자명등, 자명, 예, 광명이에요. 자, 근데 이게 불이 좀 들어와야 되겠죠? 불이 들어와야 되겠죠? 자, 불은 누가 켜야 돼요? 네, 각자가 켜야 되는 거예요. 각자가. 자, 하나, 둘 하면 스위치를 다 눌러보세요. 자, 하나, 둘, 셋. 잠깐. 예. 다 켜졌나요? 켜졌어요? 빛이 나나요? 예, 이렇게 켜보세요. 이렇게 켜보세요. 빛이 나나요? 자, 마음으로 다 자명등을 켰겠지만 때로는 자, 스스로 자명등을 한번 자기가 이렇게 어두워지면, 어두워지면 자, 스스로 스위치는 내가 켜야 되니까 스위치를 딱 켜서 내 자명등을 밝혀보시게 된다면 은현자재하는 이 법칙으로 우리는 우리 삶에 있어서 그 궁극의 우리 참 마음을 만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집니다. 내 중요한 것은 내 안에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우주 전체가 다 다 예, 자성광명으로 빛나는 다 부처님이라고 하는 부분을 우리는 잊지 마시고 내가 대하는 모든, 모든 대상에게 이 등불을 밝히는 그 일에 우리가 함께 하게 된다면 은현자재하는 법칙을 우리가 삶 속에서 활용하는 우리 삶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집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적공하기 좋은 계절에 순간순간 은현자재하는 이론상 진리를 늘 자각하고 우리 삶 속에서 평상심을 유지하고 그리고 자성광명을 잘 알아차려서 우리 주변에 은혜와 부처님의 빛으로 활짝 밝히시기를 염원드리면서 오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